반갑습니다. 생기부평가단 신상입니다.
박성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지금 가장 따뜻한 이슈죠. 얼마 전에 정시 합격 발표가 다 끝났고 정시에 또 가나다군 추가 모집이 있었고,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학생들이 이제 추합을 돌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이제 19일 날 이제 추가 합격이 마지막인 날이 8시는 그 전화 추합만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성균관대에서 추합이 나왔다. 그러면 그때 전화해가지고 너 등록할 거냐 아니냐 하는데, 이 학생이 만약 예를 들어가지고 성균관대 말고 최종 등록을 한양대에 했다. 그러면 한양대는 그 다음날 한 명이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예,
왜냐하면 등록을 하면서 빠져나가니까 그때 이미 추합은 끝났으니까. 이런 학생들이 이제 쉽게 말하면 추가 모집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추가 모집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정시 인원을 못 채울 정도로, 그러니까 정시에 빵꾸 하나 가지고 그 인원을 추가 모집을 통해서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추가 발표 당일날 빠져나가면서 그 다음날 그쵸? 예, 등록금을 환불받고 다른 데로 옮겼기 때문에 생겨나는 겁니다.
문 닫을 때 빠져나가서 다시 못 채운 경우.
예. 그렇죠. 예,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관심 있는 우리 아무래도 의대 학부모님들이 제일 많으실 테니까 제가 뭐 이거를 추려봤어요. 여기저기 발표된 걸 가지고 그리고 홈페이지에 공개된 자료를 가지고 이제 최상위권들은 누적 백분위로 0.01%, 보통 서울대 의대 정시에 합격하려면 전국 100등 안에는 들어야 되거든요. 수능 성적.
예,
그러면 서울대 의대가 40명이잖아요.
예,
그러면 나머지 60명은 어디에 가느냐. 그 조사를 뭐 한 곳은 없지만 제일 많은 숫자는 수시에서 서울 의대를 갔을 것 같고요. 이미 성적이 좋아가지고 현역들이.
예, 예,
그리고 나머지 학생 중에 일부가 이제 서울대 컴퓨터공학과나 수학과나 뭐 이런 데를 썼을 것 같아요. 여하튼간 100명을 기준으로 나군에서 서울대 의대를 쓰면은 서울대 의대는 여지간해서 추가 합격이 정말 올해는 정말 오랜만에 한 명 나왔지만 안 나오니까 서울 의대는 원래 39명을 뽑는데 올해 40명을 뽑은 거잖아요. 추가 합격이 있었으니까.
네,
이 40명이 가군에 어디를 등록했는지를 유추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이 가군의 메이저 의대들의 서열도 보이고 지원 경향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화면 보이면 이 숫자가 보이실 텐데요. 연세대가 18명으로 2024년도 12명보다 압도적으로 늘었습니다.
네,
저 무슨 얘기냐면 연세대는 추가 합격을 10명을 했다는 얘기는 나군에서 그쵸, 연세대 의대를 포기하고 갈 유일한 대학은 학과는 서울대 의대밖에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서울의대는 전체 지원자 40명 중에 거의 한 절반 가까운 학생들이 연대 의대를 가군에 지원했다는 거죠.
그렇겠네요.
과거와는 조금 다른 패턴이에요. 왜냐, 서울의대와 연세대 의대가 점수차가 크지 않으니까 서울의대를 가서 확실하게 붙으려면 연대 의대 이하를 써라.
예, 예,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가톨릭대 의대처럼 영어가 1점 뺏기 점수 차이가 안 나서 서울대랑 점수 구조가 비슷한 대학을 쓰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유달리 12명에서 18명으로 연대 의대를 쓰는 애들이 많았다는 얘기는 서울대 의대를 쓰는 학생들이 과탐2 가산점을 빼더라도 기본적으로 수능을 아주 잘 본 학생, 다 맞거나 한두 개 틀린 학생들이었을 거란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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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연대의대에서도 이 많은 합격자가 나왔다는 그런 얘기가 되죠.
음,
그 다음에 가톨릭대가 작년에 18명, 작년에는 연대를 안 쓰고 가톨릭대를 썼던 거예요. 그 이유는 서울대 의대랑 가톨릭대 의대가 그쵸, 전형이 비슷하고 영어에서 1점만 감점하니까 영어를 2등급이 많았잖아요.
아, 전형이 비슷해서.
그러니까 영어 못 본 애들이 가톨릭대를 쓴 거죠. 서울대 쓰고 나군에서. 올해는 영어가 쉬워졌으니까 가톨릭대가 대폭 줄고 6명. 그 이유를 또 가톨릭대가 올해 면접을 5% 점수제로 바꿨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높아져서 피했을 거라는 추측도 가능해요.
아, 예. 뭐 그럴 수 있겠네요, 진짜.
그리고 성균관대가 11명으로 3명보다 끔찍이 많이 늘어났죠.
예.
근데 재밌는 게 비율은 많이 줄었어요. 왜냐? 10명 뽑다가 50명으로 늘어났으니까.
아,
그래서 성균관대도 꽤 많이 뽑은 거예요. 성균관대는 11명, 즉 이 11명의 학생이 서울의대에서 나군에 붙고 성균관대 의대를 등록을 안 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조금 하향 지원을 해서 성대 의대를 썼던 나군의 서울대 합격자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서울의대 중에서 최상위권은 연대 의대를 썼을 거고, 저 이제 중간 학생들은 성균관대를 썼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다음에 울산대도 1명에서 5명으로 늘어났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려대, 여기까지 서울대 의대를 쓴 학생들이 가군에 쓰는 대학들이에요. 근데 고려대가 3명, 2명에서 3명으로 늘어났는데, 물론 여기에 정말 예를 들어 39등으로 붙은 학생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일반 전형 29등 꼴등으로 붙은 학생, 이런 학생은 정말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번에 간당간당하게 30등이었는데 한 학생이 카이스트 갔는지 아니면 외국 의대로 갔는지 빠지는 덕분에 이 붙어준 학생 같은 경우는 가군에 이 5개 대학 의대를 못 썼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한양대 의대를 썼을 가능성이 높아요. 실제로 한양대 의대나 경북대 의대 그리고 인제대 의대 중에 해마다 한 명씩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숫자가 정확히 다 서울대 의대를 쓴 애들이 학생들이 가군에서 쓴 학생으로 유추할 수는 없지만, 근데 여기서 이 숫자만 더해보시면요, 18 더하기 6 더하기 11 더하기 5 더하기 3이 43명이잖아요. 근데 서울 의대는 올해 39명이 아니라 총 40명이니까 3명이 남잖아요.
비슷하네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 무슨 얘기냐, 이 의대를 붙고도 서울대의 소위 메이저 학과라고 할 수 있는 인기 있는 컴퓨터공학이나 전기정보공학이나 수리과학부 이런 데 등록한 학생들이 최소 3명은 될 거란 얘기예요.
뭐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냥 나군의 서울의대 쓴 학생들이 가군의 연대, 가톨릭대, 성대, 울산대, 고려대 이렇게 쫙 해가지고 분산돼가지고 각자의 어떤 뭐 전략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지원을 했다라는 정도는 확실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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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럼 이게 수시의 학생부 종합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근데 사실 이게 대학의 선호도가 수시는 정시는 똑같잖아요. 가톨릭대는 수시에서 선호되고 정시에서 비선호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시에서 원서를 쓰고 할 때 당연히 상위권 의대, 뭐 의대 서열은 거의 20년 동안 바뀌지 않고 있으니까 거기로 연달아 이동하는 그런 학생들의 이런 것들도 계산을 해서 어떤 지원하실 때 그리고 어떤 등록하실 때 그런 걸 충분히 고려하셔서 여러분들 정시 결과도 좀 보시는 게 꼭 여러분 수시나 생기부 요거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런 의도에서 저희가 짧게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과거는 그렇다 치고, 자, 글쎄 올해는 아마도 정원이 작년처럼 의대가 많이 뽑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대충 이제 재작년 같은 3050 몇 명인가요?
예. 예. 예.
그 정도라고 했을 적에 판세가 어떠리라고 예상합니까?
예. 8명. 예. 그거죠. 당연히 성균관대가 큰 변화가 있겠죠. 여기 메이저 의대 중에서 성균관대 의산대는 정시인원이 10명, 그러니까 대부분 수시에서 뽑기 때문에 수시가 엄청난 어떤 변화가 있겠지만, 성균관대는 정시를 10명에서 50명으로 늘렸잖아요. 근데 다시 40명으로 줄인다? 그럼 다시 정시를 10명으로 또 줄일 테니까 그럼 성균관대가 정시 입결이 올라가겠죠.
예.
예, 그러니까 성균관대를 대신 연세대나 카톨릭대는 조금 떨어지고, 그렇죠? 아니면 사람들 심리가 연대는 또 면접이 또 까다롭다는데 물어생기를 또 다 돼야 되잖아요. 이러면서 좀 부담감을 느껴서 제 생각에는 내년도 정시를 쓸 때 어차피 이들 학교는 울산대는 수시에서 뽑기 때문에 성균관대 빼고는 정시 인원이 거의 고정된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더 연세대 의대를 가분해서 쓰는 비율이 조금 줄어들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박제 방금 됐습니다.
예.
내년 이맘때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죠.
예, 네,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